또 찍어줘야지.
아, 나 혼자 걸렸다.
너무 잘하네, 이제.
나 이제 해달랬다. 콩콩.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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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여기서도 엄마가 보여.
거기서 엄마 보여? 엄마 잘 보여?
응.
아, 승범이 높이 올라갔다.
엄마, 나 이제 아빠처럼 키가 뚝뚝 커졌다.
와, 아빠처럼 커졌어?
응.
근데 아빠처럼 크려면 더 커야 되는데? 밥을 더 많이 먹어야 되는데?
응.
오늘 그럼 점심 많이 먹을 거야?
응.
와, 많이 먹고 아빠처럼 커지자.
응.
좋아. 찍어주면 돼?
응.
아. 김치 한번 해야지. 아, 이뻐라. 승범이 꽃이 피었습니다. 아유, 예뻐라. 이제 됐어? 마음에 들어? 사진 더 찍어줘? 사진 더 찍어줄까? 계속 찍어줄까?
더 찍어줘.
더 찍어줘?
어.
아, 좋아. 더 찍어줄게.
예.
김치. 아유, 예뻐요. 멋있어요. 잘 먹네. 맛있어? 무슨 맛이야?
차가운 맛.
달달한 맛?
아니, 아니.
그러면?
아, 차가운 맛이야.
차가운 맛이야? 얼마큼 맛있어?
많이 맛있어.
많이 맛있어.
나 없다.
어디 갔지? 우리 승범이 어디 갔지? 안 보이네. 안 보이네. 어디 갔지? 까꿍. 안 보이네. 어디 갔지? 까꿍.
까꿍.
까꿍. 까꿍. 에?